이번에는 특별한 생명체를 만나러 왔는데요. 이 영주에 우리의 토종여우를 복원하는 센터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60, 70년대만 하더라도 전국 곳곳에 여우가 많이 있었거든요. 근데 쥐잡이 운동이 벌어지면서 안타깝게도 그 쥐약에 중독된 쥐를 먹고 사실상 우리의 토종여우가 멸종이 됐습니다. 이곳에서 그 토종여우를 복원하고 있어가지고요. 한번 만나러 가겠습니다. 센터에 들어왔고요. 이게 개별적으로 볼 수는 없고 이제 문화관광 해설사님과 함께 투어로 볼 수 있어가지고요. 지금 제가 참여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탐방을 안내할 자연환경 해설사 신봉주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네. 제 탐방 프로그램에서 간단하게 교육받고 영상도 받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여우를 만나러 모여있는 공간으로 이동을 합니다. 오늘 지금 약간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비가 와서 이 친구들이 막 도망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약간 그 여우의 어떤 향취인가요? 이게 야생동물의 그 냄새가 조금 나네요. 여기 한 마리 보이네요. 바로 앞에. 지금 저기 한 마리가 보이고요. <laughs> 널브러져 있네요. <laughs> 네. 지금 요 안에는 몇 마리 정도 있어요?
5마리에서 6마리 정도 있고요.
5마리요?
저 평상 밑에도 누워 있어요.
아, 예, 어떤 약간 여우 비슷한 모습이 보이긴 하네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적응 훈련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걸 거친 친구들이 이제 방사가 되는 거죠.
여기 이곳에 공개되어 있는 곳에 있는 여우들은 사실 자연에 다시 돌아갈 수 없는
네. 아, 그래요?
적응훈련을 하는 아이들은 공개되지 않은 곳에 적응훈련을 하는 곳이 있는데 적응장이라고 훈련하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 있는 친구들은 사람이 자꾸 먹이를 줘서 그 근처에 계속 적응에 실패하거나 아니면 덫에 걸려서 장애가 남게 돼서 저희가 보호하고 있는 여우들이에요.
네. 아, 아,
여기 건강한 아이들도 있기는 있어요.
네.
아, 그래도 여기 오니까 쉽게 볼 수 없는 여우를 비교적 가까이서 볼 수 있기도 하고, 여우가 생각보다 엄청 귀여워요. <laughs> 그래서 얼굴도 귀엽고 이렇게 하는 행동도 귀엽고, 근데 한편으로는 여기서 이제 방사를 하더라도 뭐 로드킬을 당한다든지 덫에 걸린다든지 해가지고 좀 많은 피해를 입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여기서 그냥 여우를 구경하고 끝낼 게 아니라 다 같이 이제 복원이 된 여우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도 가져야 될 듯 합니다.